빨리 봐봐.
해봐요 언니. 꼭 서야 돼요. 앉으면 안 돼요.
저는 강동순인데 이름을 숲으로 바꿨습니다. 네. 그래서 그냥 같을동 숲속, 숲과 같은 사람, 숲과 같이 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말씀만큼 넣어주십시오.
왜 안 나와?
네.
힘줘서.
요렇게 하시면
나오고 있어 언니.
한 사람이 들고 꼭 짜도 되고요. 네.
자기 건 자기가 하세요.
저 하늘이 마음에 갑니다. 그래서 이제 내가 마음에 가는 그 자연물에 딱 손을 마주쳐서, 자, 숲님 들어가도 되겠습니까? 허락해 주시겠습니까? 하고 눈을 딱 뜹니다. 떴을 때 저 하늘이 내가 바라본 게 좀 더 하얗든지 뭔가 긍정적으로 들어오라는 신호가 오든지 뭐 너무 파랗든지 어떤 그런 변화가 옵니다. 그럴 때는 내가 자연하고 딱 이렇게 만나진 거거든요. 허락을 받은 거거든요. 그런 식으로 해서 내가 끌리는 자연물 앞에 서서 한번 그렇게 해서 다 허락을 받으셨다면 입구 쪽으로 오시면 됩니다. 저는 허락을 받았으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. <laughs>
들어오래.
저희들이 따서 덮어서 이제 치유. 자, 제가 바꾸라고 하는 신호를 하기 전까지 우리가 잘 안내를 해주십시오. 사실 3월 말까지도 벚꽃이 한 70% 정도 폈고요.
음. 어, 도토리 시간이 내용을 보니까 오늘 우리 이 숲체험 오는 요 날에 너무 잘 어울리는 책인 거예요.
쌤, 저 나와.
그래서 제가 가져왔어요.
아, 우리 다음 차트에 처음이야?
우리 탐색의 방 첫 시간인데 이 그림책이
아, 처음이야?
까지 올려보겠습니다. 툭 떨어뜨리시고 다시 한 번 더 쭉 올려보겠습니다. 툭 떨어뜨리시고, 자, 오른손 들어보겠습니다. 오른손을 자, 왼쪽 어깨에 딱 갖다 대면서 왼손을 들어서 이렇게 은근히 당겨 보겠습니다. 이렇게 들숨날숨 이렇게 집중을 하면서 또 뭔가 아까 전에 흘려보낸 생각들이 다시 돌아오면 오늘은 숲에 이렇게 바닥에 쓱 흘려보내십시오. 그러면서 나도 나만의
누워서 안 들리는 거는 잤어. 영원히 절반 날아갔어.
5개면 돼요.
자, 요렇게 우리가 이제 오르막 내리막 이렇게 하면서 우리 몸도 마음도 요렇게 힐링하면서 왔지만 우리 몸 신체 중에서 발이 제일 많은 일을 합니다.
그지?
네.
고생했다.
네. 발 싹싹 문질러서
수고했어.
수고했어.
끈적끈적하지 않을 때까지 이렇게 문질러 주세요.
아우 냄새 너무 좋아.
안전하게
자, 예. 자, 그러면서 계속.
하고 이러면서 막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사람 만나는 것 자체를 좋아하는 것 같아. 근데 이제 요 얼마 전부터 제가 생각하는 게 되게 고맙고 감사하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. 아까 나.